유월의 마지막 날인 오늘 어제와 비슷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전까지 하늘이 잔뜩 흐리지만 오후부터는 구름만 많은 하늘이 예상되는데요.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면서 오늘 울산의 한낮 최고 기온 이십육 도로 예상되면서 어제와 비슷한 낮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낮 동안 자외선 지수 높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가능한 실내나 그늘에 머무르시는 게 좋겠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오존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동남권 지역의 하늘은 비 소식 없이 대체로 구름만 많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오늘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요. 이십일 도에서 이십이 도의 기온 분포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포항이 이십오 도, 울산 이십육 도, 양산은 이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해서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까지 오늘과 비슷한 구름 많은 하늘이 예상되고요. 모레인 금요일 제주와 전남 지역부터 장맛비가 시작돼 우리 지역에는 주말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